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자 나이가 서른 살이 넘으니 남자한테 안 먹혀요 라는 영상의 댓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자료는 전에도 보여드렸지만 일단 여성들 같은 경우는 한 스물 초반부터 한 스물여섯 살까지는 남자로부터 관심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도 뭐 한 스물여덟 살까지만 해도 그럭저럭 많이 받는데 여성의 나이가 한 서른 정도만 되더라도 관심도가 엄청나게 떨어져요. 그 이후로 뭐 계속적으로 추락을 하고 상대적으로 남자 같은 경우는 늦은 나이에 그러니까 여자보다 늦게 떨어집니다. 상대 이성에 대한 관심도가. 이제 이런 거를 미국의 툴레인 대학교 리자 웨이드 교수가 올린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글 하나 좀 가져왔습니다. 내용이 좀 재밌던데요. 제목, 결정사 너무 속상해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 초반 여자인데요. 결정사를 한번 가입해봤습니다. 수도권 서울이 아니고 지방입니다. 제 조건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공무원의 얼굴도 예쁜 편이라고 많이 들었고, 이야기가 정말 많이 이야기 나오는데 여성분들 이거 공무원 직업에 얼굴이 예쁘잖아요. 남자들이 가만히 안 둡니다. 특히 뭐 공무원 내에도 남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가만히 두겠습니까? 꼭 공무원 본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주변의 어떤 친구라든가 친인척이라든가 엄청나게 소개시켜 줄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른 초반인데 결정사를 가입했다는 거는 예쁜 게 아니에요. 그냥 평범녀 아닌가 싶어요. <laughs> 이거 하여튼 이런 거 착각들 정말 많이 하신다. 그리고 아버지도 메이저 대기업 다니시고, 아버지 대기업 다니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보통 이제 이런 경우는 집안이 좀 돈이 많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보통 나오는데 요걸 어필해요. 아버지 메, 메이저 대기업이랑 뭔 상관일까요? <laughs> 그리고 결정사 속에서도 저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성격도 밝다면서. 아니, 장사하는 사람 말을 믿습니까? 장사하는 사람이 간이고 쓸개고 다 빼고 장사하는 게 장사하는 사람인데 이 말을 또 곧이곧대로 믿네요. 자, 그런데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상하게 중소기업 어딘지도 모르는 회사 다니는 사람에, 그렇다고 부모님이 막 잘 사는 사람도 아닌, 부모님도 소기업 다니거나 자영업 뭐 그런 쪽, 협력업체 이런 데도 들어오고, 자동차 부품회사, 공장 이런 사람도 들어오고, 이럴 줄 알았으면 삼백만 원 주고 가입을 왜 했나 싶더라고요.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공무원이 좀 그래도 좋은 직업으로, 여성 직업으로 꼽히잖아요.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여자 공무원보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래요. 지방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양질의 일자리가 좀 적다 보니까 같은 공무원이라고 하더라도 지방 쪽 공무원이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본인은 불만족인 거죠. 협력업체, 뭐 중소기업, 부모님도 잘 살고 있지 않는 뭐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이럴 줄 알았으면 했고, 그래서 제가 거절했더니 다 올킬해 버리시면 남자들한테 프로필 소개 못 해준다고 협박 아닌 압박을 주고, 그래서 결국 마음에도 없는 어려원 다니는 아주 못생긴 남자 변호사분이랑 또 무슨 회사인지 이름도 듣도 보도 못한 소기업에서 다니는 남자랑 이번 주에 만납니다. 뭔가 싶네요. 그래도 나랑 비슷하거나 좀 더 나은 남자를 찾아보려고 가입했는데 지방이라 그런가 대기업, 공기업 정도 만나고 싶은데 별로 없네요. 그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요. <laughs> 제가 볼 때 그거 아니에요. 어, 나이예요, 나이. 나이에서 걸린 거야. 이게 서른 초반이라고 이야기하면 보통 서른둘, 서른셋까지는 서른 초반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제 느낌에는 그렇습니다. 서른하나는 아닌 것 같고 서른둘 아니면 서른셋? 서른셋 정도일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자, 그리고 있어도 다 좀 어디 하자가 있는 게 딱 보이는 성격이 모난 게 보이고 얼굴도 이상. 제가 너무 결정사에 대한 기대가 컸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결정사가 사실 따지고 보면 여기가 남초가 아니고 여초예요, 여초. 그리고 정말 괜찮은 남자 대부분은 결정사까지 대부분은 안 가요. 정말 뭐 육각형 남자들이 결정사 가는 경우는 없어요. 물론 직업이 좋은 경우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직업이 좋은 대신 뭐 좀 다른 부분이 약간 조금 뭐 부족한 게 있어서 그런 분들이 보통 결정사를 가는 거지, 뭐 이것저것 많이 따지는 여성들은 이제 결정사를 못 가게 되죠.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부분은 또 이 부분 같아요. 삼십 대 초반인데, 그리고 또 본인 스스로가 예쁜 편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참 이게 자기 객관화가 저는 너무나도 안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보겠습니다. 이십 대 때만 해도 나 좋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나는 젊음 빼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네요. 팩트 폭격 질입니다. 여자한테 제일 중요한 게 나이라고 하잖아요. 나이가 깡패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여성들 나이가 이십 대면 보통 이십 대 남자들이 들이대잖아요. 많아봐야 뭐 서른 초반 정도 건데, 남자의 성욕은 그래도 이십 대 때가 왕성해요. 그리고 서른 초반만 해도 뭐 그럭저럭 어느 정도 유지되지만 서른 중반 넘어가면 남자의 성욕은 엄청나게 급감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성들이 보통 이제 뭐 방금 케이스처럼 서른 초반이라면 뭐 서른둘, 서른셋 정도면 보통 그때 만나는 남자들 나이가 서른 중반이 넘어가잖아요. 보통 매칭이 되는 게. 그러니까 남자들이 적극적이지 않은 거죠. 사실 이게 되게 간단한 건데 이 간단한 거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깝다 그 말씀을 드리겠고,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노처녀들이 노처녀 기준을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사십이래요. 가스라이팅 오지죠. 서른이 넘으면 그냥 쳐다도 보지 말아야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일본이 딱 그렇죠. 지금 제가 캡처 가져온 게 뭐냐면 일본 여성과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한국 유튜버가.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일본에서는 이십 대에 다 결혼을 해요. 이십 대에 결혼을 안 하면 뭔가 나쁜 사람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너 이제 스물여덟 살인데 왜 결혼을 안 하고 남자들이랑 놀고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게 옳은 방향이죠. 일본은 국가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랑 분위기가 전혀 다르다니까. 우리나라는 뭐 한 서른 초반만 해도 이렇게 압박이 안 들어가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 보세요. 스물여덟 살에도 압박이 들어온다잖아. 우리나라도 사실 그랬어요. 이게 한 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스물여덟 정도면 여성들한테 엄청나게 압박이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압박이 들어갔던 이유가 건강한 아이를 낳기 위해서는 스물여덟쯤에는 결혼을 해야 되고, 그리고 결혼한다고 바로 아이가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출산이 뭐 스물아홉, 서른 정도에 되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는 겁니다. 여성을 위해서 하는 거지 여성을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요 댓글 쓰신 분 말씀처럼 우리나라도 문화가 바뀌어야 돼. 서른이 넘지 않는 일본처럼 스물여덟까지도 저는 내려야 된다는 입장이거든요. 더더 내려가면 좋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그래도 여성들 같은 경우도 예전에 비해서는 뭐 대학도 가고 사회 진출도 많이 하니까 뭐 그까지 가기는 힘들다고 하더라도 일본 정도, 일본도 여성들 대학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스물여덟까지는 결혼하는 쪽으로 분위기를 몰아가야 돼요. 그게 여성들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고 하여튼 국가적으로도 제가 볼 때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자료 하나 보시면 주요 오이시디 회원국의 합계 출산율하고 첫째아 출산 연령의 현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이고요. 우리나라 역시 꼴찌죠. 합계 출산율 이천이십이 년도 영 점 칠팔, 첫째아 출산 연령 삼십삼 점 영이에요. 오이시디 꼴찌입니다. 오이시디 꼴찌.
자, 주요 국가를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이 합계 출산율이 제일 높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입니다. 이 점 구공, 첫째아 출산 연령이 이십칠 점 칠, 프랑스 일 점 칠구, 첫째아 출산 연령 이십팔 점 구, 터키 일 점 칠육, 첫째아 이십육 점 육. 미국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빨라요. 출산율은 일 점 육사, 첫째아 이십칠 점 일, 영국 일 점 오육, 첫째아 이십구 점 일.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일본도 사실 오이시디 국가로 보면 늦은 거예요. 자, 일본이 지금 이천이십 년도 일 점 삼삼, 지금이 아마 일 점 이육 정도로 떨어졌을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리고 첫째아 출산 연령 삼십 점 칠, 그리스 일 점 이팔, 삼십 점 칠, 이탈리아 일 점 이사에 삼십일 점 사예요. 그러니까 뒤로 가는 건 안 좋은 거예요. 일본도 그나마 그런 거지, 일본도 사실 어떻게 보면 오이시디 전체로 보면 좀 늦은 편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정말 그냥 극단으로 간 거고, 지금 서른 살 조금 넘은 것도 아니고 첫째아 출산 연령이 삼십삼 점 영이 뭐예요? 너무 심합니다. 너무 심하고, 그리고 이거를 딱 보다 보면 그게 좀 나타나요. 첫째아 출산 연령이 어리면 어릴수록 합계 출산율이 높은 경향성이 나타나요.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은 이 경향성을 따라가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합계 출산율을 높이려고 하면 빨리 결혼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처럼 예를 들어서 첫째 아를 서른세 살에 놓게 되잖아요. 그러면 둘째, 셋째를 가지고 싶어도 임신도 잘 안 되고 노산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 같은 경우 스물일곱 살, 터키 스물여섯 살, 미국도 스물일곱 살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이라도 일찍 결혼을 해가지고 첫째 아를 낳아야, 지금 요 나라들은 첫째 아가 이십칠, 이십육인 거거든요. 그러면 둘째 낳을 수 있죠, 시간적으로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둘째를 가지고 싶어도 지금 못 가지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하여튼 최소한 제가 볼 때 일본 정도는 가야 된다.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스물여덟 전에 여성들이 결혼해야 되고, 그렇게 가야지 우리나라가 좀 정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다음 댓글을 보겠습니다. 여자 나이 삼십 대 중반 넘어가면 퇴물이에요. 누가 데려가 라고 하셨는데, 지금 보시는 화면이 중매술사라는 프로그램에 최근에 나온 건가 봅니다. 이제 신동엽 씨가 진행하는 것 같은데, 여기 그 결정사 대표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냐고 하면, 여자 나이 서른다섯 살 이상은 절대 안 봐. 절대라는 말을 해요. 자, 여기 전제가 뭐냐고 하면 남자가 서른여덟 정도가 되면 서른다섯 살 이상은 절대로 여자로 안 보려고 한다. 여자로 안 본답니다. 그러면 뭐라고, 뭐라고 보는 거지? 여자를 안 보면? 아줌마? 중매에서는 힘들다. 서른다섯 살이 기준선이다. 나이가 무기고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착각하는 게 본인 나이가 한 서른다섯 살 정도면 서른여덟 살 정도 남자를 만나는 게 적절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결정사 대표분이 절대 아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더군다나 남자 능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당연히 이제 어린 나이의 여성을 만나려고 하겠죠. 그러면 이제 서른다섯 살 여자라도 만나는 남자는 상대적으로 조건이 딸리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나이대에 결정사 들어간 여성분들, 소개팅 받는 여성분들이 지금 매칭이 안 되는 거야. 즉 조금 예를 들어서 직업이 괜찮다고 하면 상대방 쪽에서 나이를 태클을 걸고 그래도 서른다섯이라고도 만나겠다는 남자 같은 경우는 여자들 눈에는 안 차는 직업이라든가 재산이라든가 배경이 있는 거죠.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지금 하여튼 여성분들 간혹 좀 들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빨리빨리 서두세요. 서른 넘은 분들은 빨리빨리 서두러야지 이것저것 재다가 진짜 서른다섯 넘어가죠? 그때는 정말 똥값입니다. 똥값. 똥값이니까 이런 것도 고려하시는 게 좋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